지금거신전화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기다리던 십일 화 예고편이 올라왔는데요. 희주 사고 현장에 도착한 사언이 울분을 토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하지만 그 자리에 있어야 할 희주는 없고 눈에 보이는 건 처참한 현장뿐입니다. 이 상황에 희주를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자신의 망연자실한 모습인데요. 그는 들을 수도 없는 희주를 향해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이 증오와 복수에 인생을 걸지 말고 너와의 사랑과 행복에 내 인생을 걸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것이죠. 그러지 못한 대가를 이제야 치른다라며 슬픈 감정을 억누르며 말하는 사언 모습은 시청자들을 먹먹하게 합니다. 우리에게 매일 주어지는 평범한 일상과 자유는 공기 같은 것인데요. 그래서 늘상 즐기다 보니 그 소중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어떤 특정한 사건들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말이죠. 사람도 이와 같은데요. 늘 함께할 때는 그 사람의 존재 가치를 느낄 수가 없죠. 그들이 떠나고 나서야 그들의 진정한 가치를 느끼게 되며 후회를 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어서야 깨닫게 되기에 안타까움이 더 클 뿐입니다. 사언이 말하는 이 대사는 드라마에서뿐 아니라 이 순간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데요. 복수에 인생을 걸지 행복해지기 위해 남은 인생을 걸지 그건 개개인의 선택이죠. 사언과 박도재는 복수를 하는데 자신 인생을 걸었는데요. 사언은 자신의 의지와 관계없이 자신 인생을 송두리째 빼앗아버린 백씨일가를 향한 복수만을 꿈꿨죠. 박도재 또한 형을 죽인 사언을 위해 자신의 삶은 뒷전으로 하고 그에 대한 복수만을 꿈꾸고 살아왔는데요. 하지만 그들에게 남은 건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아픔과 진짜 범인에게 철저하게 이용당했다는 절망뿐이었습니다. 사고 현장에 홍 회장을 비롯해 백의용 일가족들 또한 방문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흥분한 홍 회장이 백의용 멱살을 잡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사실 홍 회장 입장에서는 분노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비록 희주가 친딸은 아니지만 딸인 건 사실이죠. 그런데 벌써 백씨일가에 의해 가족들이 두 번의 교통사고를 당한 것입니다. 그의 입장에서 보면 원수도 이런 원수가 없죠. 김연희 또한 희주의 사고 소식에 오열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가 보이는 슬픔에는 일도 공감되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는 자신의 욕망을 위해 끊임없이 희주를 가스라이팅했는데요. 희주 인생보다 자신의 안위와 부가 더 중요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홍 회장의 미움을 받을까 사고로 인하가 들을 수 없게 되자 희주에게 강제로 말을 하지 못하게 했는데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바로 이것이죠.
홍 회장과 인하가 희주가 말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희주 입장에서는 배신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죠. 인하는 희주에게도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요. 자신만 들을 수 없게 되는 것이 억울했다고 말이죠. 그래서 자신과 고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누군가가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즉 자신의 고통을 희주에게 함께 짊어지게 한 것이죠. 그리고 현재 자신이 들을 수 있게 되자 이제 마음의 여유가 생긴 것입니다. 아마 홍 회장도 인하와 같은 마음이지 않았을까 싶죠. 어린 희주가 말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밤을 새워가며 수백 수천 번 연습을 통해 현재의 수어 실력을 키운 것인데요. 정말 그 속에서 얼마나 외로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십일 화 예고에서 사언 또한 위험에 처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진짜 사언이 사언을 향해 총을 겨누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아마도 사언이 그의 위치를 찾아낸 것으로 보이는데요. 문제는 진짜 사언은 분노 조절 장애가 있기에 어떤 돌발 행동을 할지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이상 사언이 단독으로 행동을 하지는 않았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도 주변에 경찰이 잠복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인하는 누구보다 희주를 적극적으로 돕고 있는데요. 어린 시절 희주를 싫어한다고 생각했던 인하가 사실은 자신 옆에 늘 함께 해주는 희주가 고마웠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발이 되어 챙겨주는 착한 희주가 마음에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인하는 현재 사언이 가짜라는 사실을 희주에게 누구보다 알리고 싶어 했는데요. 정체를 알 수 없는 사언으로부터 희주가 탈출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희주가 사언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게다가 희주뿐만 아니라 사언 또한 처음부터 희주를 원했다는 사실까지 모두 알게 되었죠. 희주의 실종 사실에 사언을 제외하고 누구보다 마음 아파할 사람이 인하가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검경을 비롯해 인맥이 누구보다 넓은 홍 회장에게 도움을 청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홍 회장 또한 하나밖에 없는 인하의 말이라면 들어주지 않을 수 없죠. 그리고 최종화에서는 홍 회장이 살아 돌아온 희주를 진짜 가족으로 받아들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전처럼 정략 결혼에 의한 비밀 결혼이 아니라 성대하게 두 사람의 결혼을 다시 시켜주는 것이죠. 그리고 사언의 재기까지 도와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사언의 능력은 누구보다 인정하기 때문이죠. 특히나 홍 회장은 야심이 많은 사람인데요. 이 고비만 넘기면 자신이 가진 재력과 능력으로 사언을 재기시킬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백씨일가를 파멸로 이끄는데 누구보다 앞장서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신의 가족을 건드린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하는 것이죠. 아마도 자신이 백장호와 맺은 계약서를 경찰에 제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게다가 그는 청운일보 사주로서 백씨일가에 대한 많은 비리 정보들을 가지고 있죠. 그가 청운일보를 이렇게 키운 것도 정부 인사들의 치부나 기사거리를 받아 특종을 독점하면서 키운 것인데요. 게다가 백장호 가문의 비밀이나 백의용이 사고친 모든 것들을 지금까지 홍 회장이 막아주었죠. 하지만 둘이 관계가 틀어진 이상 더 이상 비밀로 해줄 이유가 없는데요. 그래서 홍 회장은 그동안 수집해두었던 그에 대한 모든 치부와 비리 정보를 언론에 기사화할 것으로 보이죠. 십 화에서는 진짜 백사언이 죽인 네 명의 아이들 유골이 모두 발견되었는데요. 게다가 그것을 증언해 줄 수 있는 정상훈 또한 현재 살아있는 상태이죠. 게다가 사원 사무실을 폭파하고 지속적인 협박과 희주를 납치까지 했었는데요. 만일 그가 잡히게 된다면 사형을 벗어나기 힘든 상황이죠. 현재 드라마는 원작과는 많이 다르게 진행되고 있는데요. 웹툰을 본 입장에서 다른 스토리 전개로 인해 더 재미나게 시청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원작에서 사언은 사망한 것으로 나왔는데요. 그래서 희주가 장례까지 치르는 것으로 나왔죠. 하지만 현재 희주는 사망이 아닌 실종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는 건 그가 누군가에게 구조되어 보호를 받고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죽은 줄 알았던 진짜 사언 또한 뇌손상과 충격에 의해 기억상실로 오랫동안 살아왔었는데요. 희주 또한 사고 충격에 의해 일시적으로 기억상실이 생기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는 언론을 통해 사언이 사건을 수습하는 상황을 지켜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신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내게 되면 사언 약점인 자신으로 인해 그에게 도움이 안 된다는 판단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이 정리되기를 기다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국 진짜 사언은 박도재에 의해 위치가 추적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지능이 낮은 진짜 사언이 그것까지는 알 수가 없죠. 그가 핸드폰을 켬과 동시에 박도재에게 위치가 노출될 텐데요. 그래서 사언에게 이 사실이 전달되고 경찰에 의해 체포될 것으로 보입니다. 희주 또한 핸드폰에 위치 추적 앱이 깔려 있는데요. 물론 경찰에서도 충분히 추적이 가능한 상황이죠. 하지만 강에 빠진 그의 핸드폰이 작동을 할까 그것이 문제일 텐데요. 아마도 폰으로 위치를 추적하는 건 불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원작을 완전히 배제한 채 스토리가 진행되지 않는 것으로 보아 육칠오폰이 분명 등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아마도 희주가 매일 밤 열 시에 사언에게 전화를 걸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언은 사공육폰으로 희주가 자신을 협박했었지만 나름 재밌었다고 했었는데요.
평소에는 볼 수 없는 희주의 가감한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이라고 했죠. 아마도 희주는 이러한 기억을 떠올려 사언에게 육칠오폰을 통해 전화를 걸게 될 텐데요. 그리고 두 사람이 함께하는 새로운 인생의 시작을 알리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희주는 누구보다 두 사람의 평범한 일상을 꿈꿨었는데요. 남들에게는 다 허용되는 것이 자신에게는 허용되지 않았죠. 희주는 공원에서 데이트를 하고 손을 잡고 운동을 즐기는 등 아주 사소한 일상들을 꿈꿨었는데요. 사언은 이 상황이 다 수습이 되면 함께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거기에 정식으로 희주에게 청혼까지 포함해서 말이죠. 가끔 누군가는 이런 말을 하는데요. 우리 모두에게는 내일이 없기에 오늘을 잘 살아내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십일 화에서는 희주와 사언이 더 이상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한 결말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단 이 화만 남았는데요. 남은 결말이 어떻게 전개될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